안녕하세요, 암살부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오전 8시 15분. 자, 지금 리고마 켰고요. 오늘은 PVP 대전이 아니라, 자, 캠페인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캠페인은 장비를 얻어서 장비 얻기를 아주 유명한 던전 같은 걸 이제 깨는 방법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얼음 협곡 스테이지에서 이제 눈 덮인 산까지는 소템이 나오고요. 여기가 깨기 어려운 대신 여기서부터는 파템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파템이 나오고, 여기도 파템 나오고, 여기도 파템이 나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처음 파템이 나오는 이 캠페인을 이제 공략을 해드릴 건데요. 저도 이거 처음 하는데 진짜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진짜 쉬워요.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할 때는 이 폭풍우 부는 언덕이라는 맵을 이제 깨기는 되게 힘들어요. 우선은 이 팀 구성은 마스터왕, 그리고 막스, 징역 이렇게 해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는 아주 쉬워요. 왜냐면 힐러가 있기 때문에 거의 풀핀 상태에서 이제 클리어를 하실 수 있고요. 눌러주신 다음 때려줍시다. 자, 이제 여기서까지는 이제 쉬운데 그 다음이 문제죠. 바로 이 녀석입니다. 여기서 무조건 빠져야 돼요. 안 빠지면 이거 한 대라도 맞으면 거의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적당히 빠지세요. 빠지세요. 근데 이게 했다, 야. 어? 어? 잠깐만. 가자, AI!
Victory!
이건 AI가 잘했다. 이건 AI가 잘했다. 으아, 이건 AI가 잘했다. 근데 이건 뭔 강의냐고요? 이거 보틀이 다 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이제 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까마귀 같은 얘를 깼다면 이건 쉽습니다. 단지 물량이 조금, 이게 보스전에서 이 물량이 좀 많이 나와요. 네, 이거 가서 때려주시면 돼요. 우선은 Q 키고 계속 때리시면 잘 끝나요, 우선은. 자, 먼저 얘를 때리세요, 계속. 무조건.
이 녀석 이런 포즈를 할 때 바로 기운파 밀어주시고요. 궁으로 들어가서 이제 스킬 못쓰게 하고요. 여기서 끝내주시면 게임 끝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뭔 상황이냐면 저 자식이 스킬을 쓸 때 기공파를 통해서 밀어버리고 이제 또다시 이제 스킬 지체를 이제 만들고 그 타이밍에 계속 무식한 딜을 넣는 방법이에요. 우선은 지금 캠페인 공략 부족하지만 마쳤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암살부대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